전화 키는 소리가 나네. 아닌가? 이거 뭔 소리지? 엘베가, 엘베 소리 같네. 아, 맞다. 이름이 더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우선 제가 해볼 게임은 The Elevator라는 게임인데요. 이게 개발자가 한국인이라 해가지고 영상 찍어보는 것도 있고 나름 그래도 어느 정도 유명하더라고요. 얼마 안 하고 그래가지고 짧게 즐길 겸으로 제가 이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하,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나았다. 전에 살던 곳은 사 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다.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 사백일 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가서 침대에 누-, 들어눕자. 마우스감도 not bad한 것 같네요. 예. 오야, 사백일 호. 오우, 이 소화전도 원래 다 있는 거냐. 어이씨. 여기 딱 타고 사 층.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이 들었다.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뭐야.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필요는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 한 캔이나 까야겠다. 그럼 밖에 나가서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먹혔네. 계단도 못 가네. 못 누르게 하네. 엘베는 왜 맨날 사 층에 있어? 아니, 이 건물 나 혼자 살아? 맨날 사 층이야. 뭔가 표현이 덜, 덜 되진 않아. 뭔가, 음? 왜? 왜 지랄이지? 만 원이라고요? 왜 만 원이야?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겠다. 그래, 만 원이면 재수 없잖아. 계단으로 가야지. 그렇지. 어, 귀찮게.
저 엘베 왜 따라오냐? 아니겠지? 삼 층 올라오자마자 같이 삼 층에 왔네. 저 엘베 나보다 먼저 가. 여기 있을 거야. 이씨. 문 열어봐. 없는데? 뭐지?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나올 거지? 안 나와? 비번칙이 무서운데 이러면? 야, 이거 비 사생활 노출 새끼야. 어, 저 문 닫는지 안 봐? 엘베 문 안 닫, 안 닫혀. 닫히는 거 안 본다고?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는데 만 원이라고 뜨면, 만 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이 웃음결에 묻은지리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넘겼다. 에이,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칙하다. 그냥 계단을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 멍청아, 그냥 계단을 올라가지, 이 새끼야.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 보고. <clears throat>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나는 너무 늙었다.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이 피로함이 더 컸다. 멍청한 새끼, 씨. 피곤하다고 지 살기를 버리네. 사 층? 맨날 사 층이야. 아니네. 보일만 했네. 또 지랄하는 거 아니야? 무빙? 어? 어? 다치는 거 왜 이렇게 현실감 쩔어? 들어가고 사 층. 오, 퀄리티는 지려. 우리 여기다 여기 창문 하나 뚫어주고 양옆에 거울 딱딱, 뒤에 포스터 딱딱 해줘야 되는데 거울만 있었어도 나왔겠다. 오, 씨발. 진정하자. 무서워할 것 없다. 노란색 비상버튼 누르면 관리실랑 연결된다. 어, 심장소리 왜 이렇게 커?
몇 층인데? 어, 뭐야, 사 층이 맞네? 뭐지? 이 새끼가 미쳤나? 어, 뭐지? 오, 씨발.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냈다. 당연히 참아야지, 씨발. 그럼 당연히 정신병자로 볼 거 아니야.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한다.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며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된다고 열 번을 토했다. 그는 알았다고 돌아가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로 무마하는 게 당연하지, 씨발. 너 그런, 어? 그딴 식으로 말을 하면 누가 믿겠어. 당연히 정신병자로 보겠지. 응? 트라우마 같은 게 분명하다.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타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계단으로 올라가자. 뭐야, 못 눌러? 그냥 올라가라고? 이 새끼 따라오는 거 아니야? 사 층. 꼭 요거 전등 늦게 켜진다고. 이거 꼭 불안하게. 전등 좀 일찍 일찍 빨딱빨딱 켜주면 안 돼? 개 불안하단 말이야, 이런 거. 이 어두운 그때요. 돌아다니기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오, 씨발.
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았어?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해야 할 것 같다. 갔다 오자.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일까? 니 그 집 앞에 천주교 걔 있었잖아. 걔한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번엔 삼 층이지? 삼 층에서 똑똑똑똑 하나? 이번에도 그냥 계단으로 간다고? 뭔 깡이야? 나 이게 더 무섭다. 이 전등 늦게 켜지는 게.
전등 좀 빠딱빠딱 일찍 켜주면 안 되냐? 여기서 이제 쾅쾅쾅쾅 하겠지? 지랄하겠지? 뭐 있겠지? 어? 전등이 안 켜져. 어, 씨발. 아니지? 전등 켜지지? 그래, 가끔 안 켜지는 키-, 층이 있어. 괜찮아. 계속 안 켜지는 건 좀 그런데. 이거 내 집 아니야? 삼백, 어? 왜 삼 층이지? 어? 또 왜 삼 층이야? 어, 미쳤나봐. 어, 씨발. 무시해. 오, 씨발.
안녕하세요.
아, 이건 아니지. 아, 강제잖아. 아이씨. 그래, 탈게, 탈게. 탔어, 탔어. 됐지? 엘베 만족해? 만족하지? 지랄하지 말고. 왜, 왜, 왜 지랄이지? 뭐 어쩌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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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왜 그래? 네? 네. 네, 갑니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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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아니야. 어,
똑똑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어, 어. 억지로 안 여셔도 되는데요. 잠시만요. 아, 안 본 걸로 할래요. 아, 안 본 걸로 할래. 아, 안 본 걸로 할게요. 어, 아니죠? 정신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하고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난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 이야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그리고 샀던 가격보다 몇천만 원을 낮춰서 급처로 말이다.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그래, 귀신이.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에 운이 좋았다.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전 주인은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났는지 알 수가 없다. 당연히 모르지, 씨발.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 싸게 내놨으면 그럼 당연히 먼저 의심을 해봐야지. 그냥 아싸 좋다 계약해버려 씨발 하면 안 되지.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 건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 계단으로 갑시다. 아, 막혀있네, 이 개새끼. 졸라 치밀하네. 이번엔 그래도 일 층. 예, 만원. 근데 나 들어갔을 때 사 층 눌려있었지 않았냐? 뭐야. 끝이야?